예장합동총회가 소유하고 최모 권사 측이 운영하고 있는 벽제중앙추모공원이 지난해 납골기를 불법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납골기를 판매할 수 없는 영업금지 가처분 기간이었는데 이를 어기고 판매한 것입니다. 고석표 기자입니다.
예장합동총회 은급재단이 소유하고 있는 벽제중앙추모공원이 영업금지 가처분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납골기를 불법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 납골당을 실제 운영하고 있는 납골당 설치권자 온세교회 측과 최모 권사가 납골기를 불법 판매한 것입니다. 이 같은 사실은 납골기 판매 현황을 관할하는 주무관청 자료에서 밝혀졌습니다. 경기도청과 고양시청 자료에 따르면 합동총회 은급재단 소유의 벽제중앙추모공원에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 기준으로 일만 천육백삼십일 기의 납골기가 안치된 것으로 신고됐습니다. 또 이천십오 년 일월 십구일자 기준으로 고양시청에 신고한 안치 기수는 일만 이천오백구십칠 기, 십삼 개월 동안 구백육십육 기의 납골기를 판매한 것입니다. 납골기 한 기당 판매 금액을 평균 삼백만 원으로 계산한다면 이십팔억 구천팔백만 원어치에 달합니다. 그러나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벽제중앙추모공원은 납골기를 판매할 수 없습니다. 충성교회 측이 납골당을 운영하고 있는 최모 권사와 설치권자인 온세교회 김모 목사 등을 상대로 제기한 영업권 행사 금지 가처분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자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. 이에 따라 최모 권사와 김모 목사 측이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구백육십육 기의 납골기를 판매한 것은 불법입니다. 더구나 납골당 설치권자인 온세교회는 실제 건물이 존재하지 않는 위장교회인 것으로 보도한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 자신들이 교회라고 주장하는 벽제중앙추모공원 내 공간을 리모델링하는 작업 현장이 포착됐습니다. 합동총회 일각에선 은급재단 기금으로 투자된 벽제중앙추모공원 측의 불법 판매를 문제 삼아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후속 조치를 밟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편 추모공원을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최모 권사 측은 할 말이 없다며 담당 변호사를 통해 인터뷰에 응하지 않겠다는 공식 입장을 밝혀왔습니다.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.